지금 만들 것은 상아사이, 상아사이언스의 유에프오 팽이입니다. 오 인 세트여서 하나씩 아이들한테 나눠주면 됩니다. 동그란 도형 도면 위에 이거 테이프를 잘라서 붙입니다. 여기 구멍이 맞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양면 테이프를 떼어내고 이 까만색을 붙입니다. 정확하게 붙이고 안쪽에 이거는 떼어냅니다. 여기 보면은 이게 지금 엘이디가 나오는 판인데 건전지가 두 개만 있고 여긴 없거든요. 그래서 동봉되어 있는 건전지를 넣어줘야 됩니다. 넓은 부분이 위로 가게 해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만들기 전에 엘이디가 나오는지 꼭 확인해야 됩니다. 얘가 스위치 부분이 되고 나중에 이쑤시개로 이렇게 끄고 켜고 할 겁니다. 얘를 올려놓고 얘를 올려놓고 빨대를 삼 등분으로 자릅니다. 비스듬하게 하나, 둘. 그리고 빨대의 잘린 면이 위로 가도록 얘를 꽂아줍니다. 이렇게. 작은 도면에 안쪽 구멍을 떼어나, 떼어내고 여기 고무줄을 끼웁니다.
그리고 나서 아까 사용했던 양면 테이프 중앙에 보면은 작은 네모가 있는데 이 네모를 여기 있다가 끼웁니다. 자, 이렇게 끼우고 나면 얘를 들고 와서 얘를 여기에 붙이고 그 다음에 양면 테이프를 다시 떼서 얘를 입구가 맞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얘를 뒤집어서 양면 테이프를 붙입니다. 이렇게. 얘를 떼고 자석을 붙여줍니다. 여기 보면 빛이 나고 있죠? 빨간색, 여긴 초록색, 여긴 파란색이 나야 되는데 약간 오류가 있습니다. 혹시 색깔이 다 안 나면 약간 약간 들어서 건전지를 다시 제자리에 넣어주고 다시 만들어서 빛을 확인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빨대가 있는 부분은 위로 접고 이렇게 접고 나머지 부분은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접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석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고무줄을 꼬아줍니다. 팽이 완성!